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토 아놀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저 아놀드의 46년 스키 경험과 유튜브 영상 5,000편의 지식을 담은 스키 전용 인공지능 Arnold X AGI를 소개합니다. Arnold X AGI는 제가 만든 인공지능 공개 GPT인데요. 스키와 관련된 거의 모든 질문을 24시간 자동으로 응답합니다. 제가 만들면서도 놀라고 있는데요. 이 GPT는 단순한 챗봇이 아닙니다. 제 채널에 올라간 5,000개 이상의 영상과 구독자 여러분들이 남긴 수천 개의 댓글, 제가 답변했던 질문과 피드백, 그리고 T턴 강습 자료와 스키 관련 연구 논문까지 학습했습니다. 일단 기능을 보시죠. AI가 만들어준 로고인데요. 저랑 좀 비슷해요. 여기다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2월 달에 하쿠바에 갈 건데 스키장을 소개해줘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은 제 지식을 검색합니다. 이거는 제가 추천을 이런 식으로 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 T턴 관련해서 제가 밀고 있는데 T턴 입문 어떻게 시작하나요? 보시면은요. 야, <laughs> 많이 똑똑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장년 스키어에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은요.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소개했던 내용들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이 GPT를 사용하시면 스키 입문자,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 그리고 T턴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 GPT에다가 매일 3개의 질문을 스스로 생성해서 저에게 질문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답변을 하면 정확도와 전문성을 매일매일 개선이 되는 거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것과 90% 이상 일치하는 수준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거의 저의 디지털 복제인간 아닌가요? <laughs> 아놀드님, 24시간 대기해주세요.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저는 자고 있어도 아놀드는 온라인상에서 깨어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누구나 무료로 이 GPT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GPT 탐색에서 Arnold X AGI를 검색하시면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 상담, 스키장 추천, 장비 비교, 여행 일정 설계까지 모두 맡겨주세요.
Arnold X AGI와 함께 여러분의 스키 life가 더 똑똑하고 즐거워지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 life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